와우, 우리 우공비 애독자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혈액형 관련해서 이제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이 혈액형에서 응집원과 응집소와 관련된 내용은 우리가 다음 단원에서 더 자세하게 공부를 하긴 할 텐데요. 그래도 문제 보게 되면은 나중에 이제 주로 수능에서는 이렇게 이 혈액형에서 이제 이 판별과 관련해서 응집원과 응집소의 존재에 대해서 이제 문제에서 제시를 하면서 또 이제 유전까지 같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유형으로 제시되는 것을 좀 잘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 그런데 자, 일이 일단 응집원이 A를 가지고 응집소는 베타를 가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죠? 그러면 이제 이 A형의 경우에는 이제 이 바로 응집원이 A와 응집소 베타를 가지게 되니까 일이 A형이라는 것을 우리가 먼저 체크를 해줄 수가 있고요. 또 삼의 혈액은 지금 보면 응집원 A, B를 다 가지고 있다. 그지? 그러면 응집원 A, B를 다 가진 경우에는 바로 에이비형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어차피 요거 나오게 되니까 나왔을 때 한 번 더 체크해 보면 이 응집원이라는 게 적혈구에 있고 응집소라는 것이 혈장에 있게 되게 되는데 이 A를 이 응집원으로 가지는 사람이 A형. 자, 그러면 B를 가지면 B형, A, B 다 가지면은 에이비형. 뭐 그러면 간단하게 우리가 좀 체크해 줄 수가 있게 돼요. 그죠? 음. 그리고 또 이 혈액형의 유전과 관련해서 중요한 거는 그냥 이제 이 표현형으로는 이렇게 네 가지가 되게 되지만 유전자형으로는 A형이라 그래도 뭐가 있었지? 에이에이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에이오도 있었다. 그지? B형의 경우에도 비비도 있고 비오도 있었다. 이렇게 이제 이 유전자형은 여섯 가지가 존재한다는 것도 꼭 좀 체크를 해주셨어야 되겠어요. 자, 그러면 응집 반응으로 에이비오식 혈액형을 이제 우리가 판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자, 일의 혈액형하고 그 다음에 이 삼의 혈액형에서 자, A형과 에이비형이라는 것은 방금 표를 통해서 우리가 한번 체크를 해봤었고요. 자, 그러면 이제 유전자형을 우리가 유추를 이제 해봐야 되는데, 자, 이 일이 A형이었어. 그지? 어, 그리고 이제 삼이 에이비형이었어요. 그렇게 이제 주어졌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이, 자, 우리가 지금 이제 이 사가 뭐가 되는지를 우리가 이제 한번 체크를 이제 해줄 수가 있겠습니다. 그죠? 그런데 자, 사 같은 경우에 만약에 얘가 비, B라고 얘기하게 되면은 그 경우에는 자, 일이 B를 가지고 있었어야 되는 거죠. 그죠? 그런데 그렇지는 않기 때문에 자, 이 바로 이제 사가 뭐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나요? 비오라는 것을 체크를 해줄 수가 있겠어요. 그죠? 그러면 자, 일은 또 역시나 뭐가 되게 되나요? 에이오가 돼서 자, 지금 이제 사는 일, 아빠한테서 뭘 받은 거야? 바로 이제 이 O를 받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된다는 것이죠. 그죠? 그러면 자, B는 누구한테 받았어야 돼? 바로 이 엄마한테 받았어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체크를 해줄 수가 있고요. 그랬기 때문에 자, 이 같은 경우는 유전자 B를 가지는 B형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죠?
그러면 자, B형인 경우에 B를 가지고 있는데 B형이 두 가지가 있을 수가 있더라. 그지? 그래서 B, B인 경우도 있고 비오인 경우도 있다라는 것을 체크를 해줄 수가 있고요. 그러면 자, B형이네 하고 절대 그냥 넘어가면 안 돼요. 자, 이 에이비형인 경우에도 뭐를 가질 수가 있게 되나? 역시나 B를 가질 수가 있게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만약에 자, 이 E가 에이비형이라고 하더라도 에이에이, 자, 혹은 그 다음에 또 에이비, 그 다음에 에이오, 비오 해서 여러 가지 혈액형이 나올 수 있다 보니까 자, 삼, 사가 다 나올 수가 있게 된다는 것이죠. 그죠? 음, 그래서 혈액형의 이 유전자형과 그 다음에 이 혈액형에서 이제 교배를 한 다음에 어떤 식으로 이제 나오게 되는지는 반드시 체크를 좀 해주셔야 되겠어요. 그죠? 음. 자, 그러면 이제 철수네 집안에 이 에이비오식 혈액형 유전에 대해서 이제 가계도가 나와 있다. 그지? 어, 그러면서 자, 어머니하고 철수에서 또 이제 응집원과 응집소를 다 줬어요. 그죠? 그런데 가족이 에이비오식 혈액형이 모두 다르다 그랬어. 그지? 가족들이 다 혈액형이 다르네. 어, 이제 그리고 또한 이제 이 아버지는 또 가족으로부터 모두 소량의 혈액을 수혈을 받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죠? 그러면 이제 이 수혈 관계에 관련해서는 여러분이 또 이제 꼭 좀 체크를 해 주셔야 될 것이, 자, 전부 다 받을 수 있는 사람은 뭐가 되더라? 에이비형이 되게 돼요. 에이비형이. 그러면 이 에이비형 같은 경우에는 응집원은 에이비를 다 가지고 있지만 응집소는 가지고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죠? 그런데 수혈 관계에서는 항상 주는 사람의 응집원이 중요하다 보니까 이제 이 응집원을 가진 경우에는 이제 자, 그거와 같이 응집이 되는 응집소를 가진 사람한테는 줄 수가 없어요. 혈액을 줄 수가 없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자, 이 에이비형 같은 경우에는 소량 혈액을 할 때 같은 혈액형이 아니면은 줄 수 없지만 어, 자, 그 받을 수는 다 있게 된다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그러면 이제 다 받을 수 있다라는 걸로 이제 바로 또 이제 아버지는 에이비형이라는 것을 우리가 체크를 이제 해줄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떤 일이 생기게 되느냐? 지금 보니까 어머니 같은 경우에 자, 적혈구가 있고 응집소 알파와 베타를 다 가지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죠? 그럼 응집소 알파와 베타를 가지는데 응집원으로 에이비가 다 있으면 그때는 지 피가, 자기 피가 응집돼서 돌아가신다. 그럼 절대로 안 되겠지, 그지? 어, 그러다 보니까 어머니 같은 경우에는 응집원을 가지고 있지 않은 상태인 거예요. 그러면 어머니는 O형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러면 아버지는 다 이제 소량 수혈을 받을 수 있는 에이비형이라는 것을 우리가 체크를 해줄 수가 있고, 그러면 철수 같은 경우에는 어떤 것이 된 거야? 지금 이제 그림에서 우리가 잘 보니까 요 응집소 알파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 자, 응집소 알파를 가지는데 A를 가지면 안 되니까 또 역시나 자, 이 응집 원인 B를 가지고 있고 B와 알파를 가진 경우에 철수는 B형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네요. 그죠? 자, 그러면 O형이, 어, 에이비형인 이제 이 아버지와 O형인 어머니 사이에서는 어떤 이제 아이가 태어나게 되나요? 에이오, 비오 해서 A형인 경우하고 B형인 경우가 태어날 수가 있으니까 자, 이렇게 철수가 이제 B형이고 그 다음에 가족 모두가 다 혈액형이 다르다고 했으니까 영희는 A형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체크할 수가 있겠어요. 그죠? 자, 그러면 옳지 않은 것은 이라고 얘기했는데, 자, 지금 적혈구의 응집원 A, B는 모두 들어있다. Yes. 자, 그리고 어머니가 자, 이제 O형이면 유전자형은 오오가 된다는 것은 늘 체크를 이제 할 수가 있고요. 그죠? 어, 그 다음에 철수의 유전자형은 hetero다 그랬는데 어머니가 O이다 보니까 자, 결국 A형이라도 에이에이는 나올 수가 없고 에이오가 되게 되고, 그 다음에 B형이라도 이제 비오가 되니까 철수 같은 경우는 B형이기 때문에 비오로 hetero이다가 또 맞는 것이 되게 됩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철수의 동생이 태어날 경우에 영희와 같은 혈액형, 그러면 영희와 같은 혈액형이면 자, 이제 이 A형이 태어나야 되는데 이 A형이 태어날 확률이 몇 퍼센트? 역시나 오십 퍼센트가 되게 되겠네요. 그죠? 자, 이 에이비와 오오 사이에서 태어난 아이는 에이오 아니면 비오가 되게 되니까 같은 혈액형 오십 퍼센트 되게 됩니다. 자, 그러면 다 맞으니까 옳지 않은 것 오 번이 되는 것을 우리가 체크를 해줄 수가 있게 되고요. 자, 영희가 만약에 O형인 남자하고 결혼을 해서 태어난 아이가 O형이 될 확률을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죠? 그러면 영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A형인데 에이오였어요. 그죠? 그러면 이 에이오하고 그 다음에 자, O형이 이제 남자하고는 오오가 되니까 요렇게 이제 결혼을 하게 되면은 O형이 태어날 확률이 오십 퍼센트가 되기 때문에 자, 이 오 번이 틀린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죠? 어. 자, 그러면 요렇게 해서 이제 이 에이비오식 혈액형의 가계도 자, 이제 하나하나 주어진 그 포인트를 잘 체크해 가면서 답을 해주시면은 어렵지 않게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